코딩의 기역부터 히읗까지 차근차근히 알아보는 코딩가나다 시간이에요. 자, 이번 시간 주제는 시옷으로 시작하는 CSS 관련 이슈를 알아보죠. 자, 아주 기초적이지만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이죠. 상속, CSS 상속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요런 예제를 통해서 상속 개념이 어떤 개념인지 설명드릴게요. 자, 박스라는 부모 요소가 있고 여기 안에 h1이랑 p가 있네요. 이 박스 안에 있는 모든 글자는 orange red 색깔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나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h1, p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foreground color orange red 하면 전경색이 orange red로 변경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떤가요? 원하는 게 만들어졌죠. 자, 그런데 이런 기법은 유용하기는 하지만 굉장히 불편한 점이 생기죠. 이런 경우 새로운 태그가 여기 추가가 됐다라고 하면요. 가격으로 해요. 새로운 태그가 이렇게 추가가 됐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당연한 거죠. 자, 이렇게 추가하는 기법보다 더 유용한 기법이 상속이라는 개념을 이용하는 거예요. 박스라고 하는 부모 요소에 컬러를 주게 되면 이 컬러라는 속성은 상속이 되는 속성이기 때문에 자식 요소의 모든 컬러가 orange red가 된다 라는 것이죠. 자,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검사 기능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키 눌러서 검사. 자, 그러면 h1에 color orange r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발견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h1 당사자의 색깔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Inherited from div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요 박스 div에서부터 상속이 된 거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color orange red가 지금 살아있다 라는 거죠. 요 속성이 적용되어 있다. 자, 다른 속성도 한번 해보죠. Border solid orange red. 자, 이렇게 했어요. 또 한번 볼까요? 박스에 border가 들어가 있죠. 그럼 h1 한번 보죠.
컬러는 상속이 된 경우이고요. border라는 속성은 상속이 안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반투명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이 박스 안에 있는 모든 속성이 여기 나오는 건데 여기에서 상속 가능한 것만 살아있는 거죠. 자, 이게 기본적인 상속의 내용이죠. 자, 이렇듯 어떤 속성은 상속이 되고 또 어떤 속성은 상속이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작업할 때 구글 신에게 여쭤보죠. CSS border 속성 이게 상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고 싶다. 저는 W3 스쿨보다는 MDN을 좀 더 신뢰하는 편이에요. 들어가 보죠. 그러면 여기 있죠. Inherit No, 상속이 안 된다 나와 있죠. 또 하나 더 찾아볼까요? Opacity 역시나 MDN 들어가 보면 opacity도 no라고 되어 있네요. Opacity는 부모에게 줘봤자 자식은 반영 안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알 수가 있다. 자, 작업을 진행하다 보면 상속이 되어야 하는 상황임에도 상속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상황은 이 상황이죠. 박스 안에 H1, 요거를 직접적으로 선택을 해서 컬러를 바꾼 상태라면 상속이 될 수가 없겠죠. 부모의 컬러 속성을 자식이 받는데 이미 있어요, 이 속성이. 그러면 얘가 우선시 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죠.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검사기를 통해서 볼게요. H1에 이미 컬러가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inherit from div 박스에 지정되어 있는 컬러는 취소선이 가 있죠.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자, 또 다른 경우 우리가 많이 쓰는 a 태그, 링크를 위해서 쓰죠. 그래서 lorem이라는 글자를 a 태그로 감싸서 링크로 만들었어요. 자, 그렇게 되면 글씨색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배운 대로라면 부모인 박스에 지정되어 있는 컬러가 자식인 요 a 태그로 상속이 돼서 a 태그의 글씨 색깔이 요 오른쪽에 있는 오렌지 색깔로 같이 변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자, 이건 어떤 상황이냐? 오른쪽 키 눌러서 검사를 한번 해보자.
우리가 A 태그에게 직접적으로 글씨색을 변경한 적은 없지만 User Agent Style Sheet, 사용자 브라우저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style sheet에 칼라 속성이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진 않았지만 브라우저가 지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요 상속되어져 있는 칼라는 취소선이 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WebKit 링크는 크롬 브라우저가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값이기 때문에 정확한 숫자 값을 알고 싶으면요, computed로 들어가야죠. 여기에서 칼라, 여기 보라색으로 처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왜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느냐? 우리 구글 검색을 해보면 만나게 되는 부분인데요. 한 번이라도 들어갔던 링크는 보라색으로 표시를 해줌으로써 사용자를 도와주죠. 한 번 봤던 링크를 또 클릭 안 하게끔 정보를 주는 것이죠. 그리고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던 링크는 보통 파란색으로 표현이 되죠. 자, 이거는 웹 초창기 때부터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어떤 관례인 거죠. 자, 그런데 요즘 디자인은 메뉴도 만들고요. A 태그가 정말 사방간데 쓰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제외하고는 요 A 태그의 글씨 색을 우리 마음대로 바꿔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A 태그의 글씨 색깔을 어떻게 변경할까? 이렇게 뭐 변경하죠. 박스 P 태그 안에 뭐 A, 뭐 선택자가 좀 억지스러운 부분은 있지만 테스트니까. 자, 이렇게 선택해서 뭐 글씨 색깔을 이렇게 지정하는 경우가 있죠. 자, 근데 이렇게 하면 모든 A 태그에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A 태그를 우리가 디자인을 변경할 때마다 수정해줘야 되는 불편한 점이 있죠. 그래서 A 태그는 모두 컬러가 그런 파란색, 보라색이 아닌 지정된 색깔을 가지게 하겠다. 이렇게 뭐 처리를 해주죠. 그리고 위치도 맨 상단으로 이렇게 올려서 CSS 초기화 이런 파트를 만들게 되죠. 자, 근데 이것도 역시나 문제인 게 모든 A 태그가 오렌지, 레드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지금은 햄버거에 대한 소개 페이지이지만 뭐 피자가 나올 수도 있고 피자는 노란색이 테마 색깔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요 A 태그, 모든 A 태그에 적용되어 있는 요 컬러가 적합하지가 않겠죠. 자, 그럴 때 쓸 수 있는 값이 요 상속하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 inherit이라는 거죠. 자, 보게 되면 지금 어떤가요? 자기에게 상속이 되어진 칼라 속성을 받죠. 이렇게 키워드를 명시적으로 적어주게 되면요, 내가 이거는 상속받겠다. 부모로부터 상속 이렇게 지금 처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초기화 코드로 보통 저는 칼라랑 칼라 inherit 주고 그리고 text decoration none 해서 밑줄까지 없애죠. 제일 잘 활용된 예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많이 쓰는 태그 중에 버튼이라고 있죠. 그래서 버튼을 좀 생뚱맞지만 여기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Submit. 그러면 자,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죠. 자, 그런데 기본 폰트보다 얘가 좀 작아 보이지 않나요? 글씨 크기가. 검사 이렇게 하게 되면 요 버튼에 정말 엄청나게 많은 기본 스타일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역시나 초기화를 많이 해주는데요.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요 폰트죠. 폰트는 두께, weight죠. 그리고 폰트 사이즈, 그리고 font family, 이게 한꺼번에 작성이 되어 있는데 11픽셀, 고정 픽셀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버튼의 글씨 종류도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초기화를 해줄 때 요 inherit 개념을 이용을 해서 모든 버튼은 폰트에 대한 설정을 이렇게 상속을 받게끔 하겠다라고 하면 요 전체 박스에 적용되어 있는 폰트 속성이 여기까지 도달을 해서 안정적으로 우리가 디자인을 변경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키워드를 쓰는 게 아주 편리한 점이 많아요. 자, 그런데 이 값을 쓸 때 주의해야 되는 점이 있죠. 역시나 cross browsing, 인터넷 익스플로러 6버전, 7버전에서는 쓸 수 없는 값이라는 거를 인지를 하시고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이 상속이라는 개념을 잘 활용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자, 내가 이 h1 햄버거 앞에다가 동그라미 원을 하나 놓고 싶어요. 왠지. 그래서 박스 h1 이렇게 선택을 하고 h1에 before 가상 요소죠. pseudo element, 여기에 content before 이렇게 하면 HTML markup에는 존재하지 않은 컨텐츠이지만 CSS 단에서 before라고 하는 가상 요소를 통해 삽입을 한 거죠. 볼까요?
h1 안에 before라고 되어 있고 h1의 자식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h1에 적용된 속성이 상속이 되는 속성이라면 이 before로 전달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 컨텐츠는 그냥 비워두고요. 디스플레이 속성을 inline block으로 바꾸고 블럭 속성이 됐으니 width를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눈으로 좀 보여야 되니까 background color를 줄 수 있겠다. 자, orange, red로 줄게요. 그리고 border radius 같은 걸 주면 동그래지죠. 그리고 margin right는 뭐 픽셀 단위로 주는 것보단 0.5em 이런 식으로 상대적인 단위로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햄버거 옆에 이쁜 동그라미 원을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다는 거죠. 내가 박스 H1의 컬러를 변경한다면 뭘로 변경할까요? Blue로 변경한다면 이 동그라미 원도 H1의 일부가 되는 거니까 같이 변경이 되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변경이 안 됐어요. 이럴 때 상속 개념을 활용하는 게 좋다. 자, 컬러라는 속성 요게 복사가 돼서 사실 여기에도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요게 상속이 되니까. 그럼 상속된 요 컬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요 상태에서 뭐가 되냐? Background color를 이렇게 하지 않고요. Current color라고 하는 속성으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죠. 얘는 또 생략이 가능하겠죠. 이 current color라고 하는 이 특수한 값은 사실 상속이랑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컬러가 상속이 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current color가 의미하는 바가 요 부모의 컬러가 되는 것이죠. 잘 됐죠? 그러면 요 색깔이 fire brick으로 되면 또 같이 변한다는 거죠. 자, 이 current color 좀 생소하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css3 속성이기 때문에 그렇죠. Current color로 검색을 해보면 여기 있죠. 그러면 이렇게 6, 7, 8에서 적용이 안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678에서 지원이 안 된다. 9버전부터 지원이 된다. 그렇게 호환성 문제가 심각한 편은 아니죠. 그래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전경색을 배경색으로 쓸 수도 있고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죠. 색깔을 지정해주는 모든 요소에 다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border color가 될 수도 있고 background color, box shadow color 다 적용이 가능한 것이죠. 자, 그렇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요 h1의 폰트 사이즈를 내가 3rem으로 늘렸어요. 더 늘려줄 수도 있고. 근데 1은 크기가 그대로죠. 왜냐? 픽셀로 돼 있으니까. 그러면 역시나 폰트 사이즈도 상속이 되는 그런 속성이기 때문에 이 자식 요소인 b4에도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폰트 사이즈를 0.5em 이라는 단위로 가져다가 쓸 수 있죠. 이런 식으로 0.8 하면 80%의 크기로 된다. 그거죠. 역시나 이 m이라는 단위도 상속이랑 상관은 없어요. 상속은 폰트 사이즈가 상속이 된 거죠. 근데 이 상속된 폰트 사이즈를 가지고 이 m이 0.8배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인 처리가 가능하다. 같이 줄어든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지워야겠죠. 1, 2, 3, 4 이렇게 같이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죠. 그럼 좀 더 유지보수가 편리한 그러한 예제가 만들어진 것이죠. 자, 이 M 단위가 그죠? 어떻게 적용이 되는 것인지 조금 다른 예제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개념 설명을 위한 간단한 예제를 준비했어요. 지금 parent라고 하는 부모가 있고요. 그리고 first, second라고 하는 자식 요소가 있어요. first랑 second는 이렇게 30, 40 각각의 폰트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부모 요소에게 폰트 사이즈를 20픽셀로 이렇게 하게 된다라고 해도 상속이 되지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부모 거 안 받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역시나 요 예제가 변함이 없다. 그죠? 요 배경에서 시작을 할게요. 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line height라는 속성이에요. line height는 행간을 조절해 줄 때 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Line height 뭐라고 할까요? 2라고 줬어요. 2. 그럼 어떻게 되나요? 지금 line height 2가 의미하는 바는 현재 지정되어 있는 폰트 사이즈의 2배, 한 줄의 높이로 설정이 되게끔 하는 것이죠. 자, 그럼 보세요. Line height 2라고 해줬던 요 값 자체가 상속이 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요 각각의 값에서 처리가 되는 거예요. 30픽셀의 2배, 40픽셀의 2배. 맞죠? 합리적이죠. 자, 그런데 무조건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죠. Line height가 그냥 이렇게 단위 없이 숫자만 적히는 경우는 괜찮아요. 이 값 자체가 상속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m이라고 이렇게 적는 순간, 그죠? 전혀 다른 의미로 변질이 되죠. 볼까요? 요거를 뭐 1em으로 바꿀게요. 어떻게 된 건가요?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자, 아까 요 단위가 없었을 때는 요 값 자체, line height 1, 2 이런 값 자체가 상속이 되지만 m 단위를 쓰는 경우에는 요 m 단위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1em이 역시나 폰트 기준이라고 했으니 20픽셀에 100%가 되는 거니 line height 20픽셀로 계산된 값이 상속이 된다는 거죠. 자, 이렇듯 어떤 값이냐에 따라서 상속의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도 유념해 주면 좋겠죠. 상속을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그 의도대로 반영이 안 된다, 결과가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 상속 부분을 염두에 두셔라 라는 거죠. 검사 기능 통해서 기본 스타일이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요. 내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부터 상속이 돼서 적용이 된 거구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상속되는 그 값이 어떤 형태인지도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죠. 퍼센테이지인지 m 단위인지 그런 부분들을 검토를 해서 그 어떤 특성에 맞는 결과값을 도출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